안녕하십니까. 열린 요양보호사교육원 장희연 강사입니다. 이번 시간엔 요양보호사 국가고시 대비하여 요양보호 관련 기초지식 첫 번째 단원 노화에 따른 변화와 질환입니다. 우리 노인성 질환의 특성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 중에 시험에 많이 나오는 내용들이 이런 내용입니다. 단독으로 발생하는 것은 드물고 또 노화와 질환의 구분이 어려운 내용이 또 특성 중에 하나입니다. 질환인지 노화인지 구분하기가 상당히 모호한 부분이 많다는 것이죠. 자, 그리고 또 기억해 주셔야 될 내용은 만성질환 혹은 퇴행성 질환이 대부분이다. 요거 기억 하나 해주셔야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경과가 짧을까요? 아닙니다. 길고 재발도 자주 일어나는 것이 바로 노인성 질환의 특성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첫 번째 나와 있는 소화기계 한번 보도록 할까요? 소화기계의 특성 중에 시험에 많이 나오는 내용은요. 일단 소화를 시키시려면 드셔야 되죠. 그래서 입에서 어떤 맛의 변화가 일어납니다. 단맛과 짠맛을 느끼는 감각은 저하되고, 요거 시험에 많이 나오니까요. 요 내용은 꼭 기억을 해주셔야 되겠습니다. 그리고 쓴맛이나 신맛은 느끼는 감각이 증가된다. 이런 미각의 변화가 일어나기 때문에 연세 드시면 쓴 입이 쓰다 이런 말씀 많이 하시잖아요. 그리고 점점 음식 맛이 달아지고 또 짠맛이 많이 나게 되죠. 이런 것이 소화기계 특성 때문에 그렇구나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어지는 소화 능력이라고 하는 내용이 있는데요. 소화 능력은 어, 뭐 돌도 씹어 먹는다라고 하는 것이 어렸을 때 또 젊을 때의 이야기인데요. 연세가 드시면 소화 능력이 떨어집니다. 자, 왜 또 그런가요? 봤더니 위액 분비, 또 침샘 분비 이런 분비액들이 적게 분비가 되고 또 위액의 산도도 역시 저하가 되기 때문에 소화 능력이 많이 떨어지게 됩니다. 그 내용 하나 기억해 주셔야 되고요. 직장벽의 탄력성도 감소가 되는구나. 네, 그렇게 기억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 질병으로 먼저 이제 나와 있는 내용이 위염입니다. 위염은 위장의 염증인 것이죠. 점막에 이렇게 염증 반응이 이렇게 보이시죠? 그림에서 보시는 바와 같이 이렇게 울긋불긋하게 되어 있는 이 부분들이 다 이제 염증 반응인데 점막이 손상을 받게 된 겁니다. 주로 명치의 통증을 호소하고요. 그리고 언제 아프냐 물어보시면 공복 시에 더 아픕니다. 특히 식사하시고 나서 세 시간이나 네 시간 정도 지났을 때 네, 아픈 이러한 통증이 바로 위염이구나 보시면 되고, 위염 같은 경우는 위를 쉬어주기 위해서 하루 정도 금식하는 것이 좋겠네요. 그리고 과음이나 과식은 안 하시는 것이 좋겠죠.
자, 충분히 휴식해 주시고 수분 섭취를 충분히 해주시는 내용은 기억을 해주셔야 됩니다. 왜 그럴까요? 금식을 한다고 해서 아무것도 안 드시게 되면 탈수가 올 수 있습니다. 그래서 수분 섭취는 권장을 해주셔야 되겠다 봅니다. 세 번째 질환, 위궤양 설명드리겠습니다. 증상은요, 새벽에 상복부에 통증이 있고요. 위출혈, 위천공, 위협착 등의 증상이 나타납니다. 오른쪽에 사진 보시면 위에 그냥 일반적인 염증하고는 또 틀리게 아주 깊이 파여 있잖아요. 그래서 위에 근육층까지 손상된 경우가 바로 위궤양이고, 이럴 때는 반드시 약물요법을 해주셔야 되고 식이요법도 병행을 해주셔야 됩니다. 이때 가장 무서운 것이 이제 위장의 출혈이라든지 또 천공이라고 하는 것은 위장에 구멍이 나는 거예요. 그래서 복막염이 될 수도 있는 상황, 또 위협착 같은 경우는 이렇게 손상된 부위가 서로 달라붙는 이런 상황이 바로 이제 응급 상황이라고 보시면 되겠어요. 그럴 때는 즉시 병원에 방문하셔서 치료를 해주셔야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으로 보실 질병은 위암입니다. 관련 요인은 짠 음식, 가족력, 음주 흡연, 악성 빈혈과도 연관성이 크다는 거 기억해 주시고요. 자, 위암은 크게 두 가지로 보는데요. 점막 하층까지 이렇게 손상되어 있는 그런 것이 조기 위암이라고 보시면 되고, 또 근육층까지 이렇게 깊이 있게 이렇게 파고 들어가 있는 이러한 상황이 바로 이제 진행성 위암이다. 이렇게 더 깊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더 진행이 되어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네요. 두 가지의 이제 암의 형태가 있는데요. 증상은 보통 급격하게 배가 아프다든지 하는 것보다는 서서히 진행되는 경우가 많고요. 그래서 증상이 잘 안 나타나시는 경우도 있습니다. 어, 때론 소화불량, 식욕 감퇴나 속쓰림, 오심 이런 증상들이 있고, 또 하나 거의 확실시되는 증상 중에 하나가 복부에 뭔가 덩어리가 만져지는 거죠. 그리고 암의 특징적인 증상이 바로 체중 감소라고 하는 것이 나타나게 됩니다. 자, 그럼 이런 분들은 어떻게 하면 될까요? 일단 암은 수술을 먼저 권장합니다. 그래서 수술요법이 제일 먼저 나와 있고, 그 다음에 항암요법이라고 하는 화학요법, 또 방사선 치료나 또 하나는 이제 조기 발견을 해주시는 것이 중요하죠. 조기 발견을 해서 빨리 수술을 해주시면 완치율이 굉장히 높습니다. 어, 그렇지만 이제 향후 오 년 동안 재발을 했는지 안 했는지, 재발이 되는지 여부를 위해서 검진을 해야 되는데요. 오 년간 해야 된다. 요 내용이 시험에 나오니까 기억을 해주셔야 되겠네요.
자, 그 다음 나와 있는 질환은 대장암입니다. 자, 대장암은 요 사진에서 보시는 것처럼 대장의 점막 안쪽에 이러한 암덩어리가 자리를 잡고 차지하는 것이 바로 대장암인데요. 관련 요인은 이제 용종이 있으신 분들은 더 이러한 대장암이 올 확률이 높다 이렇게 보는 내용입니다. 용종은 점막 안쪽에 이렇게 약간씩 이렇게 우리가 흔히 말하는 폴립이라고 하는 것들인데, 그런 것이 있으신 분은 조금 더 대장암 발병률이 높다 이렇게 보고 있고요. 가족력도 네, 차지하고 있고, 또 하나는 매일 알코올 섭취하는 분들 대장암에 걸릴 확률이 높아집니다. 아주 조심하셔야 되는 내용이겠네요. 자, 그 다음은 고지방, 고칼로리, 저섬유소를 섭취하시는 경우에도 대장암이 많이 옵니다. 최근 우리나라 대장암 발병률이 올라가고 있기 때문에 원인도 알고 계셔야 하고요. 지방이 많은 음식들을 드셔서 기름진 음식들, 칼로리도 높은데 또 그에 비해서 섬유소가 없는 이런 식품들을 섭취하시기 때문에 대장 건강에 문제가 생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이런 분들은 식사를 어떻게 해야 될까요? 소량씩 규칙적으로 드시고, 자, 아주 중요한 내용이 두 가지가 나오는데요. 통곡식이나 생채소, 생과일 등을 섭취해 주시면 네, 거의 항암작용을 한다고 보시면 되겠어요. 암세포들을 흡착시켜서 데리고 나가고 장 건강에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되고요. 섬유소가 풍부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그리고 어, 대장에서 하는 일은 이제 수분을 흡수하고 이렇게 변을 단단하게 만들어주는 곳이 대장이기 때문에 너무 변이 단단해지지 않기 위해서 수분 섭취량을 충분히 해주셔야 하는데, 하루에 여섯 잔에서 여덟 잔 생수 드시면 한 천오백에서 이천 정도의 수분을 섭취하게 됩니다. 그렇게 섭취하시게 되면 장 건강에 아주 도움이 많이 되고요. 그렇다고 해서 이걸 한 번에 들이키시면 안 되고 거의 한 잔씩, 한 시간에 한 번씩 이렇게 이백 밀리리터 정도씩 나누어 드시면 되겠다라고 보면 됩니다. 자, 동물성 식품은 섭취를 좀 줄여주시는 게 좋겠고, 당연히 운동이나 또 금연은 해주시는 부분 네, 아주 도움 많이 되겠죠. 절주해 주시는 것까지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질환은 설사입니다. 설사는 장내에 유해한 이런 미생물들, 요란 물질들이 들어왔을 때 내보내기 위한 기전입니다. 어, 또 하나는 어, 관련 요인이 하제라고 하는 것이 있는데, 이 약물을 남용했을 때 설사가 올 수 있습니다. 하제라고 하는 것은 기억을 해주셔야 되는데, 변을 무르게 하여 설사를 유발하는 약제를 하제라고 합니다. 그럼 어, 하제를 이해하기가 좀 어렵다 그러시면 변완화제 이렇게 기억을 해주시면 되고요. 이런 약물들을 남용을 했다라고 하는 것은 어, 잘못 사용하신 거잖아요. 처방대로 사용하지 않고 하나를 드셔야 되는데 어, 내가 왜 이렇게 변이 안 나오지 하면서 한 알, 두 알, 세 알, 네 알 이렇게 드시다 보면 갑자기 쏟아져 내려오게 됩니다. 그랬을 때 나타나는 것이 또 설사가 되겠죠. 그래서 하제를 남용했을 때도 설사가 오겠구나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설사이신 분들은 이제 수분이 많은 변을 보게 되는 거고요. 그럼 일단 치료를 좀 해주셔야 되는데 몸을 따뜻하게 해주시면 많은 도움이 되고요. 또 음식물 섭취는 좀 줄여주시되 탈수 예방을 위해서는 수분을 충분히 드셔주셔야 된다. 이렇게 기억을 해주셔야 합니다. 자, 다음으로는 변비에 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관련 요인은 장운동이 저하돼서 또 복부 근육의 힘이 약화돼서 오는 거구나. 네, 맞습니다. 자, 그런데 어, 하제라고 하는 것이 어, 방금 전에 설사일 때도 하제를 남용했을 때 왔는데 여기에서도 역시 변비도 하제를 남용했을 때 오는구나 라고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왜 그럴까요? 하제를 너무 장기간 사용하신다든지 이렇게 남용을 하시게 되면 배변 반사가 저하가 됩니다. 그래서 정상적인 배변을 하시기가 힘들어지는 내용이라서 그래서 또 변비가 올 수 있구나 기억을 해주셔야 됩니다. 또 하나 시험에 자주 출제되는 내용인데요. 변비를 유발하는 약물을 사용한 경우에도 어, 이렇게 변비가 생길 수가 있는데 이 약물의 종류는 조금 기억을 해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항암제, 마약성 진통제, 또 제산제 같은 경우는 변비가 올 수 있어요. 또 하나 이제 추가로 말씀드리자면 빈혈약, 철분제제를 드시는 경우에도 좀 변비가 올 수 있겠죠. 네, 이렇게 기억을 해주시면 되겠고요. 자, 그럼 변비는 우리 어르신들이 많이 호소하시기 때문에요. 신경을 많이 써주셔야 합니다. 식물성 식이섬유 많이 드시면 좋겠고요. 자, 유산균이라든지 우유, 유제품이요. 수분 섭취 충분히 해주시는 거 좋고요. 활동해 주시는 것도 좋습니다. 체조나 걷기. 자, 그리고 복부 마사지 해주시는 것도 상당히 도움이 많이 되는데 항상 복부는요, 시계의 방향으로 마사지를 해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네, 배꼽을 중심으로 장운동이 이렇게 진행이 되기 때문에 이렇게 시계 방향으로 복부 마사지 해주시면 되겠고, 규칙적인 배변 습관, 또 변의를 느꼈을 때 바로 화장실에 가서 이를 보시게 하는 것도 상당히 도움이 많이 되겠네요. 소화기계 관련해서 요양보호사님의 활동은 어떤 게 있을까요? 아주 중요하죠. 대상자의 질병명을 예측하여 말하거나 수술 혹은 약물 치료가 필요하다는 등의 말을 하시면 안 되고, 뭐 예를 들어 이런 거죠. 아우, 속이 쓰리다고 하시는 대상자에게 내가 딱 봐도 위염인 것 같으니까 약을 좀 먹어야 할 것 같아요. 아니면은 위궤양일 수도 있어요. 이렇게 어떤 질병명을 말할 수는 없는 거죠, 우리가. 그럼 어떤 건 가능한가요? 요건 기억해 주셔야 됩니다. 자, 관찰한 내용은 보고를 해 주셔야 되겠어요. 어르신께서 속이 쓰리다고 합니다. 이런 내용은 당연히 어르신 말씀하신 내용은 어떤 어르신의 변화잖아요. 이런 것은 반드시 보고를 해 주셔야 되겠어요. 네, 그래서 요양보호사님의 활동까지 보시면 되겠고요.